안녕하세요. 너도 초보, 나도 초보. 돌려줘내 니들의 니들입니다. 이거 지금 나이랑 어떻게 되시죠?
23살이요.
아, 23살이요?
네.
그리고 뭐 미술 전공이나 이런 건 한 적은 있으세요?
네.
아, 어떤 쪽으로 하시죠?
그냥 인물 좀 그리고 하거든요.
아, 미술을 기본적으로 좀 베이스로 하시고, 그럼 뭐 기존에 뭐 스터디 뭐 다닌데 그런 데 있었나요?
네. 네.
뭐
아, 거기 말고 다른 데 다녔었는데,
그러니까 제가 물어보니까 인스타그램 보니까 뭐 자기가 호구가 됐다고 그래서 그 어떻게 호구가 됐는지 좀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?
네. 그냥 뭐 기본 처음에 뭐 미술 가르쳐 주다가, 그 뭐고, 그 머신 그냥 바로 잡게 해주고,
뭐, 뭐, 그 몇 개월에 얼마 정도 과정이었어요?
3개월에 200만 원.
3개월에 200이요?
네.
아, 통상 미술 레슨비보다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네요.
네. 그리고 뭐 딱히 뭐 배운 것도 없고, 그냥 뭐 매그넘, 라인 바늘, 뭐 이런 것밖에 안 배웠거든요.
그러니까
뭐, 그, 네.
그러니까 처음에 배운다고 딱 갔을 때는 뭐 커리큘럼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뭐 그런 걸,
아, 그런 걸 제가 몰랐었고, 그냥 강의를 해준다 해갖고, 그것만 듣고 갔었거든요.
네네. 네. 네, 아무 생각 없이, 그러니까 가격이랑 뭐 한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잘 가르쳐 주겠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.
네네.
근데 가니까 어떻든가요, 막상 가니까?
그냥 배운 게 없어요, 가서.
그냥 배운 건 없고,
네.
그러니까 누구나 알 수 있는 뭐 라인은 이거고
아, 네네네. 그런 것만 좀 가르쳐주고.
매그넘은 이거고 실제로 실습은 좀 해봤나요?
실습 말고 그 뭐고, 그 어떤 판에다가, 네네.
실리콘 실리콘판? 실리콘판에다가 하는 것만.
네.
그러면은 3개월, 그러니까 3개월 배우고 또 3개월 더 배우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냥 배우다가, 3개월 하다가 그 너무 아니다 싶어갖고, 그냥 제가 그만한다 했거든요.
그러니까 혹시 제 윾튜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스스로가 지쳐서 나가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.
네. 어, 네네.
뭐, 아, 내가 이 돈을 주고 여기서 지금 왜 있어야 되지? 약간 이런 느낌?
어, 네. 네. 그래가지고 나갔었거든요.
<laughs> 완전 똑같이 당했네요.
음. 근데 좀 홍대 스터디 저기 보니까는 좀 잘 가르쳐 주는 것 같더라고요, 저는.
홍대 스터디라 뭐 예를 들어서 뭐 흔히 요즘 유튜브에 나오는 약간 그런 데들이요. 그런 데도 하고 뭐 몇 군데 알아는 보셨어요? 가격이 천차만별인데.
다 스터디밖에 안 알아봤거든요.
그러니까 뭐 그런 거 써요. 달에 100, 100도 있고요.
네,
그리고 똑같이 세 달에 200, 통상적으로 세 달에 200을 많이 받아요.
네,
통상적으로 그렇게 받고 뭐 한 달에 뭐 적게 받아야 50 이렇게 받는데 어 그런 데를 가면은 뭐 어떤 게 다를까 봐 그런 데를 가고 싶다는 거야?
네.
만약 예를 들어서
그냥 좀 기초를 좀 잘 잡아줄 것 같아가지고.
기초를 잡아준다. 기초를 잡아준다라는 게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거죠?
음, 그냥 뭐 이 정도 하면은, 뭐, 아, 뭐 설명을 딱히 못 하겠는데.
근데 미술을 원래 했었다고 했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어느 정도 라인이나 매그넘 정도 개념만 있었어도 이거를
네. 아, 근데 잡아봤는데 이게 손이 많이 떨리더라고요, 그게. 그 코일 머신 잡으니까 진동이 세가지고,
아 이게 네, 진동이 엄청 세죠.
네. 그 손이 계속 떨려가지고, 그 줄도 계속 삐뚤어지고.
그렇죠. 그럼 실질적으로 살에다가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네요.
네. 아, 제 사례는 해봤어요.
아, 해봤어요? 그럼 그때는 어떻던가요?
네. 어, 그때도 좀 많이 삐뚤긴 하던데.
실제로 배우고 거기서 살에다도 해봤는데 그럼 살에다가 한 거는 뭐 어떤 기본적인 모양을 했겠네요.
네.
뭐 그거는 지금은 만족하시나요?
아예 만족 못하고 있는데, 왜.
커버를 해야 될 정도로?
네.
일단은 홍대 타투나 유명한 타투샵을 가도 기존에 배웠던 거랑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.
네. 아, 맞아요.
왜 그러냐면 내가 유튜브에서도 얘기하지만 이건 기본 실력을 자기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가닥은 잡아줄 수 있는데 자기가 늘리려면 자기가 다른 사람을 많이 찔러봐야 되거든요.
네. 네. 아,
근데 여기를 가도 똑같고 저기를 가도 그래서 누가 막 어느 샵에 간다고 해서 그 샵에 마루타가 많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자기 살에다가 먼저 찌르는데 미술 같은 경우는 여러 군데 해보면은 이게 솔직히 실력이 그러니까 내가 안 되면 계속 그려보면 되잖아요.
네. 네.
근데 타투 같은 경우는 계속 그려볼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한계라는 게 있어요. 알려줄 수 있는 한계라는 게 있어요.
네.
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그 돈을 낼 바에야 자기가 어느 정도 좀 발품을 팔아서 자기 장비도 좀 구입을 해보고 뭐 유튜브 이런 강의 보면은 뭐 어느 정도의 개념이라는 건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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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러니까 처음 그 카트리지 머신 같은 걸 한 번도 안 써보셨죠? 코일 머신만 써보시고.
어, 네. 코일 머신만 썼었거든요.
그러면 일단 카트리지 머신을 한번 구입을 해보세요. 가장 저렴하게.
카트리지 머신? 그건 뭐지?
로터리 머신이라고 하는데 제가 다음번에 좀 리뷰를 할 건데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쇼핑몰을 사용하면 모든 패키지가 다 오는데 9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패키지가 있어요.
아, 네. 아, 네네.
그 로터리 머신인데 그러면 뭐 솔직히 9만 원이면 뭐 어떻게 보면 뭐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근데 거기에 뭐 잉크부터 시작해서 풋 페달, 뭐 서플라이, 뭐 잉크통, 뭐 잉크, 뭐 실리콘 패드까지 다 오거든요.
네.
네,
근데 물론 그 제품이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. 하지만 근데 9만 원에 로터리 머신을 쓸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.
네, 네네,
그러면 로터리 머신 그걸로 실리콘판에다 감을 좀 한 2개월이나 3개월 익힌 다음에 아, 거기서 했는데 내가 여기서 한계가 온다.
네, 네.
그럴 때 만일 나는 가는 걸 좀 추천해.
아, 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거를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셔가지고요.
네, 네.
거기서 일단은 저렴한 거기는 뭐 세트가 2만 원짜리도 있고 3만 원짜리도 있어요.